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기적에 대해서 이 시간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나누길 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예수님의 이제 사십 번의 기적 중에서 서른한 번째 기적의 말씀입니다. 역시 오늘 본문의 말씀도 다른 복음서에는 나와 있지 아니하고 오직 누가복음에만 기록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남서쪽에 있는 나인이라는 그러한 조그만 성읍으로 이동하시게 되죠. 예수님과 그 일행들이 나인 성문을 들어가실 때에 성문에서 장래행들이 나오는 것이 눈에 띄게 됩니다. 그리고 고인은 한 과부의 독자였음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 봤더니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고 울지 말라 하시고라고 위로하시고 그들을 붙잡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과부의 외아들을 살리시는 기적을 베푸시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 됩니다. 본문과 같이 성경에는 완전히 죽은 자를 살린 기, 어, 기사, 기자, 기적의 기사가 약, 어, 총 일곱 번 정도 나오게 됩니다. 엘리야가 사렙다 과부의 아들을 살린 것과 그 다음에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리고 베드로가 다비다를 살리고 또한 바울이 유두고를 살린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늘 본문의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고 또 예수님이 회당자 야이로의 딸을 살리며 또 무덤 속에 있었던 나사로를 또한 살리신 그런 기적의 말씀, 총 이렇게 해서 일곱 번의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한 건 더 있죠. 바로 이 일곱 번과 함께 바로 예수님께 십자가에 지으시고, 죽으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까지 포함하면 모두 여덟 번의 그런 부활의 기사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늘 강조하지만 성경이 기록된 이유와 성경에 말씀하는 핵심의 내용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어떠한 사건이라도 또 어떠한 기적이라도 어떠한 말씀이라도 그 모든 말씀과 기사와 사건과 내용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즉 모든 역사의 처음과 끝은 다 예수로 시작하여 예수로 마치는 것이고, 예수님이 그래서 알파요 오메가라고 말씀하시고 처음과 나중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보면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었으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여기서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 율법조차도 육백십삼 가지 율법도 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모든 말씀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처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성경에 말씀하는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기 때문에, 즉 예수님의 사십 번의 기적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는 그러한 기적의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고서는, 예수 그리스도 통하지 않고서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응답을 받을 수가 없고 치료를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구약 성경 오직 예수님만을 증거한다는 것은 결국 무슨 의미인가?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대속물로 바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고, 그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라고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일으키신 모든 기적들도 결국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한 목적이 그 안에 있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다른 여러 가지 많은 기적들은 우연히 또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과 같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런 기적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이룰 수가 없는 그러한 기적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출애굽기에 보면 출애굽 시의 열 가지 재앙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첫 번째 재앙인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으로 인하여 물고기들이 죽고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일강의 악취가 어마어마하게 났을 때, 이것도 역시 애굽의 술사들도 똑같이 그렇게 행했던 것을 성경을 통하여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재앙이었던 개구리가 온 땅에 가득하게 하는 그런 재앙으로 인하여 궁과 침실과 화덕과 떡반죽 그릇까지도 개구리가 온통 가득 넘쳐났을 때 그, 그것도 역시 애굽의 술객들이 똑같이 개구리가 늘어나게 하는, 엄청나게 또한 관영하게 하는 그러한 술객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바로의 마음에 강팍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세 번째 재앙인 이의 재앙부터는 애굽의 요술사들도 술법사들도 할 수가 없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들이 하려고 했으나 피의 재앙과 개구리의 재앙을 했지만 이의 재앙부터는 할 수 없자 이 요술사들이, 이 수법사들이 바로 바로 애굽의 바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팔 장 십구 절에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요술사 술객사들이, 즉 오늘날 따지면 무당들이, 점쟁이들이 바로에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것이라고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나타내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기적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타내심을 보이는 것이 바로 기적이고, 기적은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깨트리면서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내가 누군지를 보여주고 알려주는 것이 기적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즉 기적의 핵심적인 목적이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한 무엇으로 누릴까라는 것을 해주기 위하여 이 세상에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을 충족시키기 위하여 기적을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하여 결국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달아 알기 위하여 기적을 베푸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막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멈추고자 할 때 계속 이룰 자가 없다라는 것을 결국 오늘의 기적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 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무엘하 칠 장 오 절과 십일 절을 그것을 정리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나의 건축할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었으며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이룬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하나님의 시기에 맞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나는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고 싶으면 하더라도 하나님이 허락치 않으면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루시면 마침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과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오직 성도는 그로 말미암아 겸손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와 함께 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의 성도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다른 기적들과는 다르게 흥미로운 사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이 장사 행렬을 보고 예수님께서 먼저 다가가셨다는 사실이 흥미로운 사실이 됩니다. 분명히 장례 일행은 자식을 잃고 가족을 잃고 친구를 잃은 슬픔에 겨워 예수님이 누구인지 관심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만약에 예수님이 누군지 관심이 있었으면 와, 저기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다들 너무나도 좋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식을 잃고 친구를 잃고 또한 친지를 잃는 그 슬픔 가운데 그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오고 있는 그 수많은 무리가 함께 오는데도 그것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다는 것이죠. 고대에는 수명도 짧고 사고도, 사고사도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도 무심코 지나칠 수도 있었던 그런 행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죽음이라는 것이 워낙 흔했던 그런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무슨 말씀인가 하면 당시 현장에 있었던 어느 누구도 제자들마저도 이 장례 행렬에는 아무도 다 관심이 없었던 것이고 그 장례 행렬 그 사람들도 예수님의 일행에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즉 서로가 관심이 없었다는 것이죠. 아무런 관심을 갖지 아니하고 관심을 가질 필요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들은 관심을 서로 가질 필요가 없었을까? 첫 번째가 바로 무엇이냐? 그 이유는 말 그대로 이 사람은 죽은 사람의 장례 행렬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전혀 예상도 못했고 상상도 못했고 그럴 필요성도 그들 스스로도 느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읽기 바로 전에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 바로 앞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예수님이 백부장의 하인을 종을 치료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 종을 치료해 주시는데 직접 가지 아니하시고 오직 말씀으로 말미암아 멀리 있는 그런 하인을 치료하시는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서는 보지 말고 바로 이 누가복음만 살펴봐도 지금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나인성에 들어가기 전까지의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는 그 기적의 역사만 살펴보게 되면 어마어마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회당장의 더러운 귀신을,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해지 무렵 온갖 질병과 귀신들을, 시몬 베드로의 물고기 잡는 그런 역사를, 나병 환자를, 중풍병자를 치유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에 보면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또한 치료하셨고, 또 오늘 본문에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백부장의 하인의 종을 치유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예수님은 자연인 자연에서 귀신은 귀신을, 질병은 질병은 어느 것 하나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해결이 안 되고 치유가 안 되고 또한 응답이 되지 않았던 것이 단 하나도 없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즉 예수님께 어떤 문제를 가져와도 실패한 적이 없으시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된 것을 보게 되죠. 왜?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습니다. 그 많은 기적들을 받고 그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니까 장례 행렬이든 장례를 보는 사람이든 죽은 사람에 대해서 전혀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계시면 뭔가 이루어질 것이다. 예수님이 계시면 치유가 일어날 것이다. 예수님이 계시면 해결될 것이다. 예수님이 계시면 죽었던 자가 살아날 것이다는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하나님이라면 전지전능하시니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전혀 생각지 못했고 아예 상상하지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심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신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리시는 하나님, 권세와 능력과 정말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절망 가운데도 그것이 설사 죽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일어나게 되고 살아나게 되고 부활하게 된다는 그런 믿음의 소망과 기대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즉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힘들고 어렵고 도저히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정말 죽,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분이 있다면, 괴로운 분들이 있다면, 지금 내가 지금 예배하고 지금 내가 기도하고 지금 내가 부르짖고 지금 내가 찬양하는 사람이 누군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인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나는 이미 죽은 것 같아. 나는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아. 나는 이미 끝났어 라고 말하는 그 순간 뭘 생각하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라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이죠. 끝났다고 생각할 때 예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끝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실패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는 좌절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장례 행렬이지만 다른 사람은 다 장례 행렬로 끝났지만 오직 예수님만은 이것은 장례 행렬이 아니라 바로 기적의 행렬이고 부활의 행렬이고 간증의 행렬이고 응답의 행렬인 것을 오직 예수님만은 그렇게 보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자리에 누가 계십니까? 지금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나에게 기도의 권능과 기도의 권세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특권이 나에게 있고 하나님의 영접한 자녀이기 때문에 그 권세가 나에게 있는 걸 아신다면 좌절할 필요가 없고 기도하는 말미암아 응답받는다는 역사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왜 이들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었냐면 그것은 과부가 또한 그 가족들이 예수께 이 아들을 살려달라고 전혀 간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기적들을 살펴보십시오. 지금까지 기적들을 살펴보게 되면 본인이 예수님께 나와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예수님께 부르짖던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데려오던가 이 둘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들은 부르짖지도 아니하고 누군가가 요청하지도 않았습니다. 누군가가 다가와서 이 사람이 죽었으니 이 사람 살려주십시오라고 하지도 않았고 본인 스스로 이 과부가 예수님이 오고 있으니까 달려가서 무릎 꿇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면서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아예 예수님의 어떤 말씀을 들어도 감당하고 내 아들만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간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요청하지 않고 어느 누구도 부르짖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친히 가셔서 예수님께서 치유하시고 부활시킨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은 그 아들을 살려주시게 된 겁니다. 왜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본문에 나와 있죠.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그래서 읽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항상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보시느냐? 안타깝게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와 긍휼로 저와 여러분을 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 장례 행렬이 예수님 앞에 지나가지 않았다면 어찌했을까요? 기적 역사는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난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겠고, 난 예수님의 말씀도 모르겠고, 난 예수님께 기도도 못하겠다면, 그런다 하더라도 예수님 앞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도무지 모르겠고 나는 도무지 알 수가 없다 하더라도 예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말씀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벗어나지 아니하고 늘 예수님 앞에 어떻게 해서든지 있게 된다면, 붙어 있게 된다면 예수님의 불쌍한 시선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뭘 주시느냐? 은혜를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새벽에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우리는 마, 기도할 수는 없습니다. 뭘 기도할지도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탄식으로 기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탄식에 뭐라고 말씀을 했습니까? 불쌍하고 안타깝고 자비와 긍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기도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를 향한 짝사랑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사야 육십오 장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됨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도 아니하던 나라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라고 하나님께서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짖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아도 하나님의 친히 우리를 위하여 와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앞에서 지금 외치고 있으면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는 벗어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벗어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있으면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성도가 되는 것이, 죄사함을 받는 것이 어떤 자격이 있어서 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주만 볼지라 바라볼지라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은 사랑의 눈으로 저와 여러분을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귀를 기울이시며 우리는 그저 어느 곳 하는지 주만 바라보고 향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 앞에 지나갔던 장례 행렬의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죽었던 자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끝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응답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부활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것은 오직 주만 바라보고 주님 곁을 떠나지만 않으면 됩니다. 무슨 뜻인지 모르고 무슨 말씀인지 모르고 난 기도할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도 주님 발 앞에 있기만 하면, 붙어 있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저절로 열매를 맺게 되듯이 우리도 하나님께 붙어 있는 그 순간 하나님의 열매가 저 여러분들에게 주렁주렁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예수님 앞에 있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십시오. 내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그래서 기도하시고 주만 바라보시고 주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본문과 같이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든 월계순복음교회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역사, 하나님의 소망의 역사, 오직 죽은 자를 달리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우리 믿음과 우리 마음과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리시는 하나님이시오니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믿음과 마음과 삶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부활의 역사가 가득 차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었다고 해서 좌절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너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예수 믿는 것 바는 자가 많을 수 있도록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게 하여 주셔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늘 승리하는 삶, 열매 맺는 삶을, 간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합니다. 성령이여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좌정하여 주심으로 성령님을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오늘 하루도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